안녕. 우리는 지금 어디 가는 중? 송도 캠퍼스. 송도 캠퍼스. <laughs> 그럼 송도에서 봐요. 뿅. 저는 지금 송도에 왔습니다. 어, 근데 역광이라서 캠퍼스가 잘 안 보이네. 저기는 일기. 지금 동기들을 만나러 가고 있어요. 동기들이 일기가 앞에 있다 그래서 빨리 가볼게요. 안녕, 불문길이 모였어요.
야, 그래, 고맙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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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어? 아까 그거 나오지 않았어? 아니야?
이거 끝나. 오!
우와! 오! 찍었어? 오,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이거 나도 야, 야, 많이 먹어라.
너무 맛있게. 어, 미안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나 점심 먹어가지고 별로 배가 안 고픈데?
나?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어.
맛있다.
음, 맛있어, 맛있어. 응, 상처 먼저 했다.
셔틀버스 안에서.
네가 했어?
응.
완전 잘한다.
붙인 거야.
아, 나 네가 그린 건 줄.
조심해야 될 것 같아. 튀겨.
이제, 이제, 너, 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튀었어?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니, 민성아, 그러면 안 되지.
헐, 미안.
<laughs> 자르자.
어, 야, 그래, 야.
오.
야, 너 현명하다.
아, 좋아. 고마워.
됐어.
현명하다, 현명하다. 하고 있어, 가서.
까꿍, 우리 이제 어디 가요?
글쎄요, 술 마시나요?
술 마시러 가요. 여기는 어디? 여기는 트리플 스트리트. <laughs> 우리 어디 가요? 술 마시러 가요.
바로 가요?
<laughs> 바로 가나요? 그러게요. 술, 술집 어디 가지? 캠타? 캠타로 바로 가? 바로? 아니, 추세 있다. 일 차 갔다가 이 차.
일 차, 이 차,
아, 그래 가자.
채연이 케이크 가지러 가요. 어, 트리플 스트리트에서 가까울 줄 알았는데 엄청 머네? 저기 있다. 생각보다 외진 곳에 있어서 스스에서 다시 캠타까지 가야 되는데 아, 깜깜해. 무섭당. 혼자 오니까 너무 쓸쓸하다. 트스에서 캠타로 가고 있어요. 맞아요. 아직도 가고 있어요. 아니, 왜 이렇게 먼 거지? 사실 싱싱이 타려고 했는데 요거 때문에 싱싱이를 못 탈 것 같아요. 괜히 엎어지면 안 되니까. 또 이게 캠타 가는 길이에요. 조금 무섭네, 사람이 없어서. 술집이 안 열렸대요. 왜지? 거의 일곱 시인데. 다섯 시부터 새벽 다섯 시라 그래서 거기 가서 밤새려고 했는데 안 열렸대요. 우리는 다시 트스 가는 길. 꺄!
찍고 있어?
응.
위로 가.
근데 할 말이 없어.
공주를.
어?
공주를.
아, 자, 내 불어 실력을 한번. 자, 여기 외, 외고, 외, 외고, 오케이.
외고 여기 여기.
넘어간다, 넘어간다. 자, 한번 해줘.
어? 안 해.
<laughs>
나 아, 나
한번 해봐. 나 들어보고 싶어.
나도.
너무 오래됐어.
해봐, 해봐, 해봐.
빨리 해줘.
뭐, 뭐, 뭐 해봐.
봉주.
봉주르.
안 해, 안 해. 안 해.
봉주를 어떻게 했지? 봉주?
Bonjour.
잘하네.
오, 뭐야, 뭐야.
잘만 하는구만.
그렇다고 합니다. 저는 못해요, 불어를.
저도 못해요, 불어를.
<laughs>
저도 못합니다.
저 그 성적에 약간 중하위권에 위치하고 있는, 그냥 하위권에 위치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laughs>
저는 하위권, 최하위권. <laughs> 나 여기 왜 왔지?
어.
<laughs> 아, 근데 사람들이 막 나오니까 부끄럽네? 여기까지 할게요. 뿅! <laughs>
근데 어, 뭘로 붙인 거야? 말아서, 말아서.
야! 살짝 징그럽게 생겼지만 <laughs> 잘 안 보이지만 <laughs> 이제 우리는 드디어 드디어 술집을 간다.
귀엽잖아요?
우리 찜닭에서 나올 때 술집 간다고 하고 나왔는데 술집은 안 가고 <laughs> 다른 데 갔다가 이제 포테이 좀 찍고 술집을 가요.
와. 응. 맞아. 그치, 맞아. 드디어, 드디어 갑니다.
<laughs> 어디 술집 갈지 모르겠다.
맞아.
<laughs> 술집에서 봐요.
되게 많아.
뿅!
네.
<laughs>
동이랑 호수만 말해주시겠어요?
아.
나랑 당황해서 말 못했다.
소주 한 병만 더?
아, 벌써?
많이 많이 어.
어, 조금 망했다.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아, 귀여운데?
고양이 고양이.
어. 오늘은 고양이.
근데 카메라 화질 진짜 좋다.
아, 진짜 이렇게 그니까.
고양이. 고양이 초점. 아니, 초점 왜 안 잡혀?
나 진짜 부서지겠다.
부서져 부서져.
어? 이건 인정, 이건 인정, 이건 인정. 이거는 이거는 인정. 뭐가 보니까 인정.
짠할까요?
난 그걸 잠깐만 주네.
아, 적극적이시네.
어?
괜찮아.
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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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성명부터 하자. 통성명부터.
아, 그래.
나도 처음.
자기소개?
아이 이름 없는 자기소개하기.
나는 채영.
나는 현지.
나는 희찬.
아, 내 끊겨. 노잼샷. 노잼샷. 노잼샷.
술이 들어간다.
간다. 쭉쭉쭉쭉쭉쭉쭉.
어깨 춤을 추게 할 거야.
나는 정말 정말.
아니 아니 여러분들 자기소개하기. 나는 채영.
나는 현지.
나는 희찬.
나는 힘찬.
나는 나는 인서.
나는 도아.
나는 하은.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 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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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재현 둘, 재현 재현, 인서 셋, 인서 인서 인서, 재현 넷, 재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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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현, 현지 넷.
방심하고 있었어. 무슨 게임? 게임샷.
하늘에서 내려온
토끼가 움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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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찌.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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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바니 바니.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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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거품 많으면 안 되지 않나? 아닌가 되나?
너?
아니야, 거품 많으면 아니야.
오!
된것 같은.
야, 여기서 가면 조금 놔두면 거품 없어지면.
위험한데?
아니
언제? 근데 그랬는데 내가 분명이다. 애가 마실 운명. 맞아. 어?
어.
오래 할 것 같아.
아닌 것 같은데.
오래 가, 오래 가. 많이 가.
얘가 진짜 잘 안 들어. 원래 이게 인생이야.
와.
오. 같은데요?
그래서 아 해? 해? 해. 아, 나 어, 그 옛날 건데.
뭐하게 병나발을 불어보려고 할 거야?
그 옛날 건데.
우리가 만들어야 되지 않아?
아, 그럼 부회장이 만드는 걸로?
그래 그래 그래.
오, 얼마 센치?
정 회장이 만드는 걸로?
상위 퇴출 난다.
뭐지?
알았어.
아, 나
노래에서 그냥 병나발을 불어볼래.
불어불어 병나발. 불어불어 병나발. 이상해?
괜찮아, 괜찮아.
어, 어때?
불어불어 병나발. 어, 어.
어, 괜찮지 않아?
뭐가 달라졌는데요?
순서야. 약간 어, 불어불어. 동영상이에요. 우리는 지금 일 차.
현지는 거의 이 차 수준으로 취했어요.
그 정도 먹어줘야지.
아, 소풍하는 거 원래 하는 건데 안 되면
배스킨 라빈 서티원.
이, 칠, 팔, 십일, 십이, 어디지 마.
구, 십,
십일, 십팔, 십이, 십이, 십오, 십육, 십칠.
아 힘들어. 힘들어. 내가 이십 하면은 나 가면 안 되잖아. 알 수 있지. 알 수 있지. 나 너무
내가 너한테 선택권을 넘겨.
오케이.
이십팔,
이십구.
아니야, 현지가 자결할 수 있어.
그럼, 그럼. 박현지! 박현지! 박현지!
이거 무슨 분위기? 알았어. 삼십, 삼십일.
부회장!
부회장! 부회장!
아, 녹화 중이야?
아, 괜히 먹었어.
음.
쉴 틈은 없어.
부회장은 후회를 하지 않는다.
와!
집에 가서도 이러고 있어.
이제 나 양치하다 양치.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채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또 밀어.
볼게.
후후후. 아! 없었는데 내가 고생 괜찮?
잘했어.
들고 가기 불편할까봐.
좋네. 잘했어, 잘했어.
야, 늙어가지고 밤새는 거 힘들어.
캠타로 가는 건가 우리 그러면?
응.
연돌 들렀다가 연돌 들어서 사진 찍고.
연돌 들렸다 가자.
거기서 사진 찍은 적 한 번도 없어. 그, 그게 연돌, 연돌이야?
우리는 무슨 팟?
밤샘팟.
밤샘팟.
어디로 가는 거죠?
캠타.
캠타 서문.
캠타에서 봐요. 안녕.
아, 불러본 적 없잖아.
좀 멋있다 이거. 뭐야? 순서대로 뭔지 아, 랜덤이야?
랜덤이야, 랜덤이야. 치킨, 오징어, 어니언.
아이고, 나 오징어. 치킨. 치킨
오징어, 어니언.
나 어니언인가? 나 오징어인 거 같은데?
나도 이제 못 찾아. 나 이거 딱 봐도 치킨이지, 그치?
이건 딱 봐도 치킨. 맛있다. 딱 안주네.
치킨.
라즈베리 먹을 거야? 응, 맛있어.
저번에 먹었을 때 상당히 괜찮았어.
딱 맥주 안주. 맛있다.
어머머머머머.
현지야.
취한 게 아니고 힘이.
아, 짠할까?
잘 모르겠어. 뭐야, 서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이거?
아, 한번 마셔만 보게.
오케이.
하자. 오빠 이쪽.
짠매랑?
어.
하나, 둘, 셋 하면 떼는 거지.
하나, 둘, 셋.
괜찮나? 괜찮다.
오, 오, 색깔 너무 이쁜데?
색깔 이쁘다.
색깔 너무 이쁜데? 오, 예쁘다.
아, 모르겠으면 맥주지 뭐.
왜, 왜, 왜 안 보여?
아.
표정이 귀여워. 그니까 완전 집중했어.
뭐야, 귀, 굉장히 귀염귀염하네.
십오 도네.
아, 그래서.
아, 그래서 섞어 먹는 건가 보다. 여기 이거 탄산음료잖아. 맞지?
인생이 그런 거예요.
인생이 인생이? 어. 먹어볼까요?
안녕. 우리 지금 아니야, 어떻게 해야 되지?
즐거웠습니다.
노래방 가서 이제 집에 가요.
집 가요.
빠이빠이.
안녕.